치약과 이것 한 방울 섞어 바르면 10년은 젊어집니다. 치약은 치아를 닦는 데만 사용한다고요? 사실 치약은 우리 피부에도 놀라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치약으로 간단히 하는 피부관리 비법을 소개할게요. 화면 두 번 누르고 꿀피부 비법 알아가세요. 건강이 돈이다. 첫째, 치약으로 여드름을 가라앉힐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치약에 들어있는 항균 성분과 민트 오일이 염증을 완화하고 여드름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사용 방법은 깨끗한 면봉에 치약을 소량 묻혀 여드름 부위에 살짝 발라주세요. 그대로 10분 정도 두었다가 미온수로 부드럽게 씻어냅니다. 단 민감성 피부라면 꼭 패치 테스트를 먼저 해보세요. 둘째, 코 주변 블랙헤드 때문에 고민이세요? 치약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. 치약은 각질 제거 효과가 있어 모공 속 불순물을 정리해줍니다. 사용 방법은 치약과 소금을 1대1 비율로 섞어 부드럽게 코 주변을 마사지하세요. 3에서 5분 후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내면 블랙헤드가 말끔히 정돈됩니다. 하지만 일주일에 12회 이상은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셋째, 은은하게 톤이 올라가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치약을 활용하면 얼굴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사용 방법은 치약과 꿀을 1대1 비율로 섞어 얼굴에 얇게 펴 바르고 5분 후 손끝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각질을 제거하세요. 마무리로 보습을 철저히 하면 피부가 맑아집니다. 단 너무 자극적일 수 있으니 민감한 부위는 피해주세요.